판사 앞에서 양심상 총을 들지 못하겠다고 말하면 이제 그냥 결국 끝이야. 이제 교도소라고 하긴 하는데 병역 면제랑 좀 다름없는 그런 생활을 하는 것 같아요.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이 병역 의무를 대신할 수 있는 대체복무제를 도입하라는 결정입니다.
병역을 거부하지 않으면 여호와의 증인에서 제명을 당하는데 이게 이제 가족이나 친구들까지 다 단절되는 거여서 할 수 없이 병역 거부를 저도 했죠. 병역 대상인 청년 신도 대부분 이제 가족들이 다 여호와의 증인 신도이기 때문에 이제 갈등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가족을 버리고 이때에서 정상적인 삶을 살 것인지 아니면 가족을 위해서 감옥에 가서 그런 삶을 살 것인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가족을 그래도 택한 거죠. 일 년 삼 개월은 교도소에서 이제 생활을 했고 나머지 삼 개월은 가석방에서 생활을 했어요. 근데 이제 교도소라고 하긴 하는데 그 안에 이제 그 병역 거부자들끼리 같이 생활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되게 편하게 생활을 해서 병역 면제랑 좀 다름없는 뭐 어이가 없었죠. 어, 여호와의 증인 내부에서는 신도들 양심에 따라서 살 수 없도록 만들거든요. 근데 외부적으로는 양심적 병역 거부 이런 말을 쓰니까 여호와의 증인 청년들 중에서는 그러니까 양심에 따라서 군대를 가고 싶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만약에 진짜 여호와의 증인 양심을 존중을 하면 제가 전과자가 안 됐겠죠. 양심상 총을 못 잡겠다라고 마음에도 없는 말을 이렇게 하면서 교도소에 가는 그거를 중립을 지킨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특히 이제 부모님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병역을 거부하는 사람들한테는 이제 효도 중립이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 왕국회관 관계자들이 입영 대상자들을 미리 이제 만나서 법원에서 무조건 이제 양심상 병역 거부를 말하라고 가르쳐요. 판사 앞에서 양심상 총을 들지 못하겠다고 말하면 이제 그냥 결국 끝이야 이렇게 말을 해요. 정치적 중립이라는 이유로 이제 투표나 정당에 가입을 하지 못하게 해요. 초등학생 때부터 사회랑 좀 유리되게 교육을 받거든요. 학교에서 애국가를 부르지 못해가지고 남들이 다 부르니까 입만 뻥끗하거나 아니면 이제 이렇게 듣게 되는 경우도 그 가슴 있는 옷 단추 만지는 것처럼 그렇게 했던 적도 있었어요.
아무래도 종말론 쪽에 되게 모든 거를 막 걸다 보니까 대학을 또 가는 것도 안 되고 돈을 버는 것도 못하게 하거든요. 만약에 그 아버지가 여호와의 증인 핵심 신도인데 아들이 대학을 가면 이제 그런 직분 같은 걸 좀 내려놔야 돼요. 돈이 안 된다는 이유로. 특히 대학에 가면 이탈을 할 수 있어요. 여호와의 증인에서. 그래서 못 가게 하는 것도 있고요. 어, 제가 고등학교 공부를 꽤 잘했었는데 그 여호와의 증인이 있으면서 대학 진학을 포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호와의 증인을 결별하고 나서는 직장도 구하고 그리고 대학도 갈 수 있게 됐죠. 음, 이제 좀 자유롭게 살고 싶어요.